지금 수급이 매수죠. 매수니까 매수존을 보고, 자, 지금 하나 진입이 돼가 있고, 요거 빠져주면은 요거 추가로, 자, 추가로 진입하겠습니다. 자, 오늘 장도 또 대단한 장입니다. 자, 갭도 엄청나게 크게 떴는데, 자, 매수존을 주네요. 예, 그렇게 해서, 자, 수급 매수의 매수존을 보고, 자, 추가를 했습니다. 예, 추가한 것은 이제 요 또 익청하기로 하고요. 예. 자, 현재, 자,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자, 수급 매수의 매수존. 자, 요거 정리를 좀 하고요. 예. 자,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자, 수급 매수의 매수존을 보고, 자, 추가를, 예, 그래서 추가한 것은 지금 익청을 했습니다. 자, 추가한 것은 자, 익청이 됐고, 자, 그럼 이것이 또 고점을 뚫을까요? 지금 벌써 지금 복이 4피가 넘는데, 네. 자, 추가, 익청한 것 같고 또, 추가를 기다리고, 지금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자, 예, 뭐 빠져주면 추가하면 되고요. 빠져주면은 추가하면 되고, 자, 올라오면 이제 어디서 익청할 거냐. 자, 이러면은 또 고점을 갖다 뚫어준다는 건가요? 자, 보고요. 예, 예, 쭉쭉 올라옵니다. 아, 예. 자, 쭉쭉, 자, 올라오고 있는데. 자, 자기값 위로 올라온다고 보면은 뭐, 고점하고는 몇 틱 차이가 안 나니까 고점을 뚫겠다는 거죠. 예, 조금 더 봅니다. 아, 예, 지금 수익은 많이 나고 있는데. 예, 예, 아, 예, 좋습니다. 자, 이것이 바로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매수할 때는 항상 매수존이 있느냐를 보시고, 그럴 때 수급이 어떤 상태냐, 매도냐 매수냐, 이걸 따지면 됩니다. 지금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완빵자리죠. 완빵자리. 예. 무조건 진입자리.
예. 자, 이거 멈칫하나요? 지금 한 40만원 되는데, 예, 거기에서 자, 익청을 했습니다. 자, 41만 4천원. 자, 아침 수익을 확정을 짓습니다. 그거는 지금 여기가 매수존이죠. 매수할 때는 항상 매수존이 있느냐, 매수존이 있느냐. 예, 그럴 때 요 수급을 보면은 요 수급도 매수죠. 매수입니다. 그래서 41만 4천원 큰 수익을 확보를 했는데요. 예, 참 장이 대단하며 오늘 또 이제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예, 그런 이게 갭도 크고 지금 공중에 붕 떠가 있는데 이렇게 매수를 할 수 있는 거는, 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수급이죠. 수급이 매수에, 매수에 매수존, 뭐 틀림이 없죠. 예. 그래서 41만 4천원 자, 확보를, 자, 아침에 수익을 쟁취했습니다. 항생입니다. 항생. 자, 우리 복등이 항생. 자, 항생이 자, 매도존이죠. 매도존. 그럴 때 수급이 매도죠. 그러니까 자, 고점에서 매도로, 자, 매도로 진입하겠습니다. 예. 자, 예, 고점에서 자, 매도로 자, 진입이 되었고요. 예. 자, 뭐 올라오면 추가하면 되죠. 자, 수급 매도의 매도존입니다. 예, 그렇게 해서 추가가 됐고요. 자, 추가된 것은 자, 또 익청하면 되죠. 예. 추가된 것은 자, 익청을, 예. 자, 역시 항생은 빠르죠. 아, 뭐. 자, 항생이 지금 수급 매도의 매도존입니다. 자, 예, 아, 예, 쭉 내려가네요. 자, 그러면은, 자, 예, 자, 저점까지 봅시다. 저점까지. 자, 아, 예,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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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내려갔다. 예. 자, 주춤하면은, 자, 저점까지 봤으면 좋겠는데, 자, 주춤하면은 여기서, 예, 익정했습니다. 예, 순식간에 그냥, 어이구, 예, 쭉 빠지네요.
자, 항생 45만원. 뭐 간단간단하죠. 아, 요거는 이제 보면 여기가 매도존이죠. 매도존. 아, 매도할 때는 매도존.
자, 그런데 그럴 때 요 수급이 매도죠. 매도. 수급이 매도. 매도. 자, 요런 자리에가 우리가 완빵 자리다. 행복을 주는 자리다. 고생끝 행복 시작이다. 이 자리가 바로 무조건 진입자리죠. 무조건 진입자리. 물론 지금 S&P를 보고 이러면은 사실 매도가 손이 좀 잘 안 나갈 수가 있어요. 그러나 수급이 지금 매도로 들어온단 말이죠. 매도존에서 45만 2천원. 자, 국선도 41만원. 항생도 45만원. 자, 이렇게 해서 아침에 항생도 45만원. 자, 입청을 했습니다.
항생이 고점을 주나요? 예, 그러면 수급이 매도니까 자, 고점에서 자, 매도로 진입합니다. 예. 자, 매도로 진입합니다. 자, 매도존이죠. 매도존의 수급 매도입니다. 예, 그래서 자, 매도로 진입되었고요. 뭐 올라오면 추가한다. 여기다가 자, 이제는 뭐 20틱씩 딱딱 그냥 아예 의무적으로 받아버리겠습니다. 추가해버리겠습니다. 그만큼 우리가 수급을 갖다가 믿는다는 거죠. 수급이 확실하다. 예, 수급 매도의 매도존입니다. 예, 뭐, 어휴, 예. 자, 바로 수익 나고 있는데, 어허, 야. 자, 못 떨어집니다. 수급. 예, 수급 매도의 매도존. 예. 자, 저점 가자. 그렇죠. 예, 저점 가자. 자, 저점 가자. 저점이 어딥니까? 어휴, 야, 여긴데. 자, 여긴데 저점. 자, 그래요. 자, 저점 가자. 오. 자, 저점 가면 대박입니다. 만세입니다. 만세. 자, 그렇죠. 예, 예, 쭉쭉 빠져내려옵니다. 그럼 뭐, 한 이 정도에서 익청할까요? 어우, 뭐 수익이 너무 큰데. 예. 예, 그렇게 해서, 자, 익청했습니다.
자, 항생, 자, 81만 8천원. 예, 뭐, 너무너무 대박이죠. 자, 여기에 요거 뭡니까? 자, 이거 매도존이다, 1번. 아, 이게 매도존인 줄 안다, 1번. 예, 이렇게 자꾸 공부를 하라 말이에요, 실전을. 파란 선 위에 지수가 있잖아요. 그럼 매도존. 자, 그 다음에 수급을 보라 그랬죠. 수급이, 자, 매도다 3번, 매수다 4번.
또 다른 분들 빨리 빨빨 치세요. 예. 자, 수급이 매도죠. 요것이 수급이 매도인지 매수인지를 갖다가 모를 사람은 천하에 없죠. 천하에 없죠. 예. 그러면 이는 자리가 바로 무슨 자리다? 무조건 진입자리다. 조건이 없어요. 조건이. 뭐 조건 따지고 이거 뭐 매도할까 말까 뭐 어떻게 할까 이런 조건이 없는 거야. 무조건 진입자리예요. 그러니까 81만 8천원. 아주 수익이 재밌게 이렇게 나죠. 또 수급이 매도니까 또 이 고점 오면은 또 매도하면 되죠. 인생 고생 끝 행복 시작. 이게 바로 고생 끝 행복 시작. 오늘 82만 8천원, 국선 41만원, 벌써 120만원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또 국선입니다. 국선. 자, 국선이 지금 매도존을 주니까요. 자, 요 매도존에서 한번 요 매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아까 그 매수가 이 고점을 뚫고 이렇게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자, 이제는 자, 매도존입니다. 자, 매도. 자, 매도로 자, 진입합니다. 자, 매도로, 예, 그렇게 해서 국선, 자, 매도로 자, 진입을 했습니다. 항생입니다. 항생이 또 고점을 주네요. 자, 수급 매도에 매도존 고점을 주니까 고점에서 자, 매도로 진입합니다. 자, 국선도 지금 매도로 진입이 돼가 있습니다. 예, 항생 국선이 지금 동시에 지금 걸리고 있어요. 예, 예, 그렇게 해서 자, 항생이 또 고점에서 자, 매도로 진입을 했습니다. 예, 수급이 매도니까요. 수급 매도에 지금 매도존을 보고 있습니다. 예, 자, 매도존을 보고 있고요. 자, 국선도 지금 수익이 나기 시작하고 있어요. 국선도 지금 수익이 나고 있고, 자, 이건 항생입니다. 자, 항생도, 예. 자, 수급 매도의 매도존입니다. 네. 자, 수익 나는 대로 빨리 끊어놓고 국선을 봐야겠습니다. 자, 두 개가 지금 동시에 지금 걸려 있습니다. 자, 예. 자, 좋습니다. 자, 뭐, 항생이 완전히 오늘 그냥 복등입니다. 복등이. 정말 복등입니다. 자, 조금 쭉 빠져보자.
자, 예. 한 100만원 넘어가는 곳에서 익청을 할까 싶습니다. 자, 여기에, 예, 자, 쭉, 자, 그렇죠. 자, 그럼 이 정도입니까? 자, 수급 매도기 때문에 조금 더 끌고 가도 되는데, 자, 지금 국선이 걸려 있기 때문에요. 자, 국선도 지금 매도로 지금 수익이 나고 있어요. 자, 여기서, 여기 주춤하면은, 자, 여기에서, 자, 익청을, 예, 좋습니다. 예, 자, 항생이 오늘 뭐, 자, 신납니다. 신이 납니다. 아, 예. 예, 예. 그렇게 해서, 자, 항생을, 자, 익청을 했습니다.
자, 항생을 101만 6천원. 자, 100만원 되는 거 보고, 자, 익청을 했습니다. 자, 그거는 여기가, 매도존이죠. 매도존, 매도존. 그럴 때 수급이 매도, 수급이 매도. 이런 자리가 완빵 자리다. 고생 끝, 행복 시작이다. 고생 끝, 행복, 행복, 행복. 행복 시작이다. 응? 행복 시작이다. 행복, 고생 끝, 행복 시작이란 말이에요. 이런 자리가, 이런 자리가. 예. 그래서 항생 101만 6천원. 지금 국선을, 지금 요 밑에 내려오면은 요것도 또 익청이 돼요, 지금. 국선도 지금 들어가 있어 갖고 지금 수익이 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항생을 갖다 빨리, 빨리 끊었어요. 예.
항생을, 자, 익청을 해놔 놓고, 자, 국선도, 자, 여기서 익청을 합니다. 예. 자, 우리 장이 지금 양수급이 매수기 때문에, 뭐, 크게 볼 거 없어요. 예, 수익 줄 때, 수익 줄 때, 자, 수익 줄 때, 자, 수익 줄 때, 자, 익청하면 됩니다. 양수급이 지금 매수로 들어오기 때문에 매도는 짧게, 짧게, 수익 주는 대로 챙기면 되고요. 자, 예, 그렇게 해서 자, 국선도 자, 익청을 했습니다.
자, 국선도 61만 1,000원. 뭐 수금하기가 바쁩니다. 자, 국선은요, 요 위가 지금 이렇게 또 매도존이 되고 있죠. 매도존. 매도존. 오늘 61만 1,000원. 항생이 101만 2,000원. 101만 2,000원. 국선이 61만원. 172만원. 현재 지금 수익을 내어놓고 있습니다. 뭐 완전 대박이죠. 이것은 오로지 우리가 수급을 보고 매매한 결과다. 결과. 예, 보시고.
2시 5분, 자, 오후장이 열렸는데요. 자, 열리니까 항생이 수급 매수의 매수존이죠. 그러면 저점을 보고 자, 매수로 진입합니다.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예, 예, 그래서 자, 매수로 자, 진입을 했습니다. 수급 매수의 매수존. 예, 그래서 매수로 진입했고요. 빠져주면은 자, 추가하면 되죠. 예, 추가하면 되고, 오히려 추가되는 것이 더 대박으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그러니까 추가할 수 있는 자리냐 아니냐, 그거는 무엇을 보고 판단합니까? 예, 바로 수급을 보고 판단하죠. 예. 자, 요 수급, 자, 매수의 매수존이니까 좀 크게 보고요. 자, 이 고점까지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고점을 자, 넘겨주기를 자, 기대하면서 예. 자, 바로바로 지금 수익 나고, 자, 바로바로 수익 납니다. 자, 그렇죠. 예, 쭉쭉 올라오네요. 자, 이게 수급입니다. 수급. 예. 자, 이 해외 선물이 수급으로 이렇게 술술 풀리고 있습니다. 자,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예. 자, 고점, 자, 고점 뚫으러 가자. 자, 고점 뚫으러 가자. 예, 바로 이게 수급 매수의 매수존. 이것이 행복을 주는 자리란 말이야. 예, 우리의 복등이죠. 자, 수급은 우리의 복등. 예. 자, 수급은 우리의 복등이다. 자, 고점, 자, 고점 뚫으러 갑시다. 자, 쭉쭉 올라가자. 예. 자, 예, 막 수익이 쭉쭉 나고 있습니다. 예. 고점 한번 뚫으러 가자. 자, 오늘 뭐 고점만 뚫으면은 대박입니다. 대박. 예. 자, 쭉쭉 한번 올라가 보자. 야, 그러나 참 국선도 장 참 엄청나네요. 어?
자, 국선이 또 매수존이 나옵니다. 그러면은 또 고점을 뚫겠다는 거예요. 저것도. 예. 자, 쭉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고점 한번, 자, 고점 뚫어보자. 자, 고점 한번 뚫어보자. 그렇죠. 다 왔어요, 고점. 자, 고점 다 왔습니다. 저 위가 보입니다. 고점이. 고점은 다 왔는데 주춤합니까? 예, 그럼 여기서 자, 익청합니다. 예. 자, 고점을 거의 다 왔는데. 예, 그렇게 해서, 자, 익청했습니다. 완전 만세이죠.
자, 여러분들 항생 141만 8천원 이 수급의 위력을 느껴보십시오. 예? 이래도 수급을 믿지를 않고 이래도 수급을 보고 매매를 안 하고 피같은 돈, 후행성 지표에다가 피같은 돈을 바치겠습니까? 예, 여기가 바로 매수존이죠. 매수존, 매수존이 매수존, 매수존, 예, 매수존. 예, 그럴 때 수급이 매수, 매수, 수급이 매수. 무슨 자리? 무조건 진입자리. 이 무조건 진입자리를 안다는 거는 여러분들 행운이죠, 행운. 축복이에요, 축복. 아, 축복입니다. 예. 그래서 회원님들, 우리 회원님들 다 축복입니다. 축복. 그리고 우리가 특히 항생은 복등이죠. 복등이. 복등이라, 복등이를 만났단 말이에요. 복등이를. 내 팔자에 없던 복등이를 만났단 말이에요. 복등이를. 예. 자, 국선도 또 난리가 나고요. 이 장이 도대체 어쩌려고 이럽니까? 자, 국선도 여기에서 지금 또 이게 나온다 그랬습니다. 이것이 아침에 우리가 매수했던 요 수익을 낼 때 여기에 나왔던 거란 말입니다. 지금 이것이 여기에 나온다는 거는 또 뭐요? 이것도 국선도 또 고점을 뚫겠다는 거예요. 예? 이 대단한 수급의 대단한 힘을 보셨죠? 예, 오로지 수급 보고 수급대로 행해야 됩니다. 제발 다른 거 후행성, 뭐 기술적 분석이니, 뭐 볼린저 밴드니, 뭐 다 후행성이야. 다 후행성이야. 다 후행성. 선행은 뭐다? 선행은 수급이다. 수급. 돈이 지금 매수로 들어온단 말이에요. 오후장에 돈이.
매도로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매수로 들어온단 말이에요. 돈이 매수로 들어오는데 그다음에 매도 때리면은 한강에 갈 일밖에 없어요. 피같은돈 제발 수급 보고 매매를 하십시오. 예. 그리고 예, 마감합시다. 자, 오늘 항생이 177만 1,000원. 자, 이걸로 오늘 마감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국선도 73만원이죠. 예, 국선도 73만원으로 오늘 마감하고, 얼마야? 240만원입니까? 250이에요. 우와, 참, 참 엄청난 오늘 수익을 냈고요. 여러분들 이 국선 보십시오. 국선. 와, 이건 뭐 지금요 국선이 16.75입니다. 이건 뭐 참 어안이 벙벙하죠. 아까 요것이 또 여기서 나오는 거는 또 이 고점을 뚫을 것이다 그랬더니 여기서 매수존이 나오면서 또 이걸 갖다 이렇게 엄청나게 뚫죠. 이것이. 그래서 오늘 이런 장도 봤고요. 우리가 상상 초월하는 시장도 봤고 16.75 말도 안 됩니다. 그죠? 말도 안 되는 시장을 봤습니다. 이렇게 주말을 내일 모레 주말 휴일인데 이 불금에 아주 수익도 많이 내고 아주 즐거운 주말 휴일이 되겠습니다. 쉬는 동안에 힐링 많이 하시고 또 우리 건강한 모습으로 또 월요일날 또 수급을 보면서 자, 매매하면 됩니다. 예, 오늘 수고하셨고요. 또 월요일날 뵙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자, 수급표는 계속 제공하겠습니다. 예.